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 장면도 이제 제가 고심하면서 마지막 장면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내린 결론입니다.
엄마, 엄마를 혼자 두고는 갈 수 없어.
난 괜찮아. 아주 많은 걸 기억하고 있거든.
아, 이때 너무 많이 울었어요.
내가 만약 날 수 있다면 절대로 여기 머물지 않을 거야. 하고 싶은 걸 해야지. 초록아, 어서 가서 넓은 세상을 만나봐.
엄마, 다시 겨울이 오면 꼭 돌아올게. 기다려줄 거지?
그럼 엄마는 아무 데도 가지 않아. 다녀와서 들려줘. 조심해.
엄마! 안녕!
그래, 나를 먹어. 네 아가들이 배고프지 않게.
이 마지막 장면은 사실은 주인공을 죽게 하는 일은 쉽진 않아요. 대부분의 경우 특히나 이거를 이제 아동문학 작품으로 냈기 때문에 주인공이 죽는 것이 애들한테 상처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걱정들도 좀 있으셨습니다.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모델이라고 그랬잖아요. 근데 우리 아버지 유언이에요. 저 부분이. 아버지가 그랬습니다. 이제 당신이 죽게 된다는 것을 인정하는 어떤 순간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내가 죽으면 큰 솥을 빌려다가 밥 좀 많이 해서 지나가는 사람 아무라도 와서 좀 한 끼 먹고 가게 해달라. 이런 유언을 하셨습니다.
그때까지는 죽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. 그때 처음으로 도대체 죽는다는 게 뭘까? 그거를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었고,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결국은 죽는다라는 대전제를 갖고 가자. 그런데 그 죽음의 가치가 뭘까? 이 생각을 좀 했죠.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에게, 남아있는 자들에게 한 끼 먹이라도 돼주면 좋겠다. 그게 아버지의 유언과 함께 제가 고민해서 얻은 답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끝을 이렇게밖에 낼 수 없는 게 어렵기는 했습니다. 그런데 용기를 얻었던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요. 이제 작품을 쓰고 있는 중이었어요. 그리고 저는 그 당시에 지방에서 살고 있었습니다. 제가 이제 아동문학 공부가 좀 안 된 것 같아서 학교에 편입을 해가지고 좀 그 수업을 듣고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어떤 작가가 초대를 받아서 오셨어요. 근데 그 사람의 그 표현 때문에 제가 아, 나도 이렇게 끝내도 내가 원하는 대로 끝내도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가요?
네.
어떤 작품인지? 서울의 달이에요.
서울의 달.
네. 서울의 달 작가가 그 당시에 그 학교에 왔어요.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, 당신은 주인공 한석규를 꼭 쓰레기통 옆에서 죽게 하고 싶었대요. 그래서 충격이면서도 속 시원한 어떤 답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저도 주저하지 않고
주인공을 죽.
엔딩에 충실했습니다.
너무 너무 슬프게 만드셨어요.
그렇죠.
애기들이 다 영화 보고 울고 그 뒤로 치킨도 안 먹는데요.
그러니까 이게.